극우 세력으로 몰아간 것은 마녀사냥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끔찍한 내용들을 하셨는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5.18 유공자는 투명화시킨다. DJ 노무현 재단은 자유국민재단, 자유재단 이런 것들로 바꾸고, 세월호 우상화는 붕괴시킨다. 여가부는 노인가족부로 바꾸고, 언론노조는 자유언론인협회로, 기업에 있는 각종 위원회는 좌익 적폐 세력이니 전향시키거나 제거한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처음 들어보는 내용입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노상원 수첩 얘기 많이 하죠. 거기에 야당 의원들을 제거 대상으로 올려놓은 걸 보면 많은 사람들이 경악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리박스쿨에서는 2020년에서도 전향시키거나 그게 안 되면 제거한다, 이런 말 아무렇지도 않게 썼던 겁니다. 대한민국의 헌법 전문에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어받는다는 내용 들어가 있는 거 알고 계십니까?
네.
4.19 민주이념도 계승한다는 것 알고 계시죠?
네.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의 정통성을 그대로 다 교육하셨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그죠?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모든 정치인들이 다음에 개헌이 된다면 5.18 정신을 헌법에 수록해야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그건 제가 이 자리에서 발표를 드려야 됩니까?
동의하십니까? 안 합니까? 네. 증인으로 나오셨으니까요. 이게 놀러 온 거 아니에요. 5.18 정신 수록하는 거에 대해 동의하십니까? 안 합니까?
저는 그것을 수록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할 그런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두환 씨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전
명예를 다시 복권시켜야 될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미 어려운 일이 되었죠.
명예를 복권해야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냐 물었습니다.
예, 그건 제 생각을 그렇게 물어야 될 이유가 있으신가요?
그럼 여기 왜 나왔습니까?
예, 저는
답변하려고 나온 거 아닙니까 지금?
제가 답변을 해야 됩니까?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의원님.
위원장님 잠깐 멈춰 주십시오.
잠시 멈춰주세요. 성실히 답변해 주십시오. 그리고 위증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TF 자료에 보면 손효숙이라는 이름 석자가 버젓이 올라가 있습니다. 거기서 뭐랬냐? 전두환 명예회복을 위한 TF 회의를 했습니다.
제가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한들 그것은 우리 개인들, 국민 주권자들의 생각일 뿐입니다.
그래서 본인은 전두환 명예회복에 대해서 동의하냐 안 하냐고요?
지금은 어렵죠.
동의하지 않는다?
예.
그럼 학살자로 인정합니까?
네?
학살자라고 인정합니까? 학살자로 인정하느냐고요?
제가 역사 전문가도 아니고 역사학자도 아닙니다.
아니, 손효숙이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는 이 내부 문건 회의에 전두환 명예회복 TF를 만드셨잖아요.
그 TF 만든 것도 저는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2차 회의는 6명밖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수십 명의 회의도 아닌데 이거를 기억 못한다.
대한민국 역사 바로 세우기 대표가 아니에요. 저는 대한민국 역사 지킴이 대표입니다.
네, 고민정의님. 전두환 학살 부분에 대해서 아니 그 간단한 질문을 답변을 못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많은 국민들이 이미 판단이 섰을 거라 봅니다마는 그렇게 자신도 없으면서 무슨 아이들 사상교육을 시키세요.
참여한 회의 주제를 묻는 질문에 대답도 못하는 게 말이 되나요? 더 탈탈 털어서 다시는 저런 사람이 자리 잡지 못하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